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이번엔 소형 사다리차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차량은 뭐 시골에서 쓰시던 농기계 운반차로 쓰던 거를 매입한 차량이고요. 이천구 년식의 삼 점 오 톤 태백특장의 이 단 접이식 자동 사다리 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유무선 리모컨도 되어 있고요. 아마 이런 거는 미니 굴삭기 운반용이나 시골에서 농기계 운반용 쓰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봤을 때 특별하게 하부도 뭐 썩은 깨끗하고요. 타이어가 아우 굉장히 좋습니다. 깍두기 타이어 살아있고 프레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썩은 부분 하나 없이 상태 좋고, 예, 앞 타이어도 당연히 좋습니다. 깨끗하네요. 근데 실내만 사용감이 있어서 아직 뭐 실내 클리닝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, 요거는 일반 캡이 아닌, 아니 정정하겠습니다. 슈퍼캡이 아닌 일반 캡입니다. 예, 실내도 한번 세차 한번 해야 될 필요성은 있고요. 주행거리는 십오만 오천삼백팔십팔, 실주행거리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골에서 쓰실 분들이 좋고, 그리고 마이티 잘 아시겠지만 이천칠, 팔 년식은 에이비에스 좀 모듈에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건 한번 수리비 터지면 머리 아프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천구 년식의 에이비에스 모듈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칠, 팔 년식보다 훨씬 좋고요. 그리고 매연 저감 장치는 공팔 년 이후부터는 장착하지 않아도 되니까 딱 좋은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 농기계 운반차에 이런 거 이 단 접이식 자동 사다리 무선 리모컨 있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외에 뭐 오 톤 사다리랑 셀프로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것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